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 다섯 번째 이야기, 사천이백 원의 행복. 알고 계시나요? 장애인의 날은 이천이십삼 년 마흔세 살이 되었습니다. 매년 사월 이십일은 장애인의 날을 기억하고 재활의지를 응원하고자 사천이백 원의 모금으로 지역 내 장애인들에게 영양만점 삼계탕을 선물하는 날입니다. 모두가 함께하는 장애인의 날이 되도록 사천이백 원의 행복 다섯 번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을 맞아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봄날의 선물 삼계탕을 선물해드리고자 첫 번째 사천이백 원의 행복을 시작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일 년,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다섯 번째 사천이백 원의 행복을 맞이하였고 매년 따뜻한 마음으로 모아주신 후원금 덕분에 지역 내 장애인 세대의 영양만점 삼계탕을 전달해드릴 수 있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월 이일부터 사월 십이일까지 총 사십이 일간 사천이백 원의 행복 모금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. 장애인 복지를 위해 늘 함께 애써주시고 있는 울산광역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후원운영위원회 삼백십칠 명의 지역 주민의 참여로 천칠만 구천팔십 원의 금액이 모금됐으며 지역장애인 육백이십삼 세대의 영양만점 삼계탕 그리고 다섯 개 기관에서 특식으로 삼계죽이 제공되었습니다.
이천이십삼 년
장애인의 날.
후원자님들
덕분에
삼계탕
잘 먹었습니다.
이천이십사 년.
예, 또 함께해요. 함께해요.
이천이십삼 년 사천이백 원의 행복에 함께 해주신 마음 기억하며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기억할 수 있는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